전반적으로 오른쪽이 문제인 줄 알았는데 정밀 기계로 측정해보니까 근전도 같은 걸 처음 해봤는데 예, 왼쪽이 약하네. 처음 알았습니다.
발바닥이 아프면서 그 후로 무릎이 아픈 것 같아요. 발바닥 아픈 게 한 3년 전? 아침에 디딜 때도 뭐가 찢어지는 듯한 느낌?
음, 어, 0부터 10 중에 최고 아플 때 몇 정도 아팠어요?
어디 무릎? 6이요.
6 정도? 발바닥은 몇 정도 아팠어요?
발바닥이 한 4?
통증 위치는 이제 무릎, 오른쪽 무릎, 오른쪽 발바닥.
그치. 음. 처음에 뛰기 시작할 때 아프고 조금 달리고 난 뒤에는 통증이 좀, 어, 어, 조금 감소되는 거지 안, 아, 안 아프, 안 아픈 건 아니니까.
음, 풀- 좀 풀리는 느낌? 음, 가, 어, 어, 뛰다 보면 좀 줄어들긴 하고, 어, 대신 이제 그 불편함이 뛰고 난 이후에도 좀 지속이 되고, 그 다음 날은 어때요?
음. 그렇죠. 생활하면 아픈 거지.
어, 일상생활 중에 뭔가 불편함이 계속 좀 지속이 되고, 좋습니다.
예, 그치.
테스트 한번 해보고 뭐가 문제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열, 어, 10초, 10초 간신히
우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둘, 셋,
열 내리고, 어, 오케이, 내리고, 반대발.
둘, 셋.
어, 내리고,
균형 잡기는 오른발이 좀 더 쉽고, 음, 왼발이 조금 균형 잡기는 어렵고, 점프는 비슷하고. 여기가 좀 뻐근하네?
어디 쪽?
왼쪽이. 이봐, 왼발은 조금 불편하고, 오른발은 의외로 더 잘 버티네.
올라가기. 어, 다시 내려가고, 이거는.
어, 더 괜찮아. 여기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, 어, 그렇지.
어, 올라갈 때, 어, 올라갈 때 뭔가 이제 얘가 불편한 거네.
어, 오른쪽이.
올라갈 때.
시작, 버티기.
어, 빠지는데? 어.
버텨봅시다. 시작.
아, 근데 얘가 좀 더 버텨.
시작. 가자.
아, 오른쪽은 25.1.
다시 버티기 시작.
자, 16.5. 오른쪽이 아프지만 왼쪽 고관절 주변 근육들이 전반적으로 약하게 나왔습니다. 착지 시 overstriding 경향을 보입니다. 뒤꿈치 착지 각도도 24도로 큰 편입니다. 그 다음은 대퇴사두근과 중둔근의 근전도를 측정해 보았습니다. 대퇴사두근은 왼쪽이 더 높게 피크를 찍고 있는데요. 이것은 오른쪽 무릎의 통증으로 인해서 왼쪽이 더 많이 활성화된 걸로 보여집니다. 최종 수치도 왼쪽 대퇴사두근이 더 높게 체크되었습니다. 중둔근 그래프의 경우 오른쪽이 피크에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수축 이후에 이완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긴장되어 있는 상태라 볼 수 있겠습니다. 결과값도 오른쪽이 27%로 더 높은 평균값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왼쪽 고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서 오른쪽 근육을 많이 사용했다는 가정하에 왼쪽 골반 주변 근육을 활성화시키고 오른쪽 중둔근처럼 힘을 못 빼는 부위는 이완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았습니다. 호.
그래서, 아, 왔어.
최대한 버텨보세요. 자, 시작.
22, 22.35. 골반 교정 후 왼쪽 고관절 주변 근력이 향상되었습니다. 중둔근이 아까 힘을 못 빼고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중둔근이 적절하게 이완할 수 있도록 풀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대퇴근막 장근도 이완해 주었습니다.
아!
<laughs> 요거구나.
어.
어, 걸렸다. 뒤꿈치도 굳었네.
아우, 일 많이 하니까 그래. 어. 아.
이게 테이프라고 대퇴 근막 장근하고 얘하고 연결된다고. 처치 후 어떻게 근전도가 바뀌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 대퇴사두근은 양쪽 근활성 차이가 줄어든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오른쪽 중둔근도 수축 후 이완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평균값 차이도 27%에서 13%로 줄어 양쪽이 균형 있게 사용되는 걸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
전반적으로 오른쪽이 문제인 줄 알았는데 정밀 기계로 측정해 보니까 근전도 같은 걸 처음 해봤는데 이 왼쪽이 약하네. 처음 알았습니다.
증상은 오른쪽으로 다 맞지만 왼쪽에서 장요근이라든지 어, 왼쪽 이제 중둔근이라든지 이런 근육들이 원활하게 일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과사용되는 현상으로 인해서 증상이 나타나신 것 같아요. 발바닥도 마찬가지고 왼쪽이 약해서 이제 이런 현상들이 있는 거니까 대퇴사두근 그리고 중둔근, 장요근 이런 근육들을 잘 발달시켜주고 근력 운동을 하고 러닝 후에 이제 오른쪽이 자꾸 이제 긴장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쪽을 좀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줘서 균형 있게 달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